안녕하세요. 쉽게 하는 주식 리치퓨처 대표 주식왕입니다. 3월 16일 일요일이고요. 7시 9분입니다. 오후입니다. 예. 자, 무료 추천주 좀 짧게 보고 그 다음에 시황 좀 바로 하겠습니다. 금요일 날은 메디포스트를 저희가 이제 수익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유 중인 거는 한미사이언스, 숲 이 두 개 보유 중이고요. 숲은 뭐 본전가 근처고 한미사이언스는 한 2.5 정도 마이너스 난 상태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저희 여기 이제 무료 추천주 숲이랑 한미사이언스 그대로 보유 중이고 쭉 기록을 해놨거든요. 여기 한번 보시면 성공률이 거의 뭐 한 85, 90% 이상 되니까 이 아마 재테크에 아마 도움 되실 겁니다. 그래서 국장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에도 여기 밑에 유튜브 밑에 여기 주소 눌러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예, 여기 팟캐스트도 그렇고 주소 눌러서 들어오시면은 무료 추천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시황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 반등이 나왔습니다. 저는 약간 좀 부정적일 수 있다라고 봐서 금요일날 시황을 싸늘하다 큰 거 온다. 예, 그리고 두 가지죠. 이벤트. 셧다운과 금리 발표 두 개를 말씀을 드렸는데 셧다운이 굉장히 이 정치적인 고도의 정치적인 어떤 포석이 좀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일단 셧다운 통과는 공화당은 칼자루는 민주당이 쥐고 있었어요. 예, 칼자루는. 왜냐하면 공화당이 셧다운을 통과시키려면 7명의 민주당 후보가 필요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수는 공화당이 더 많지만 셧다운 통과의 칼자루는 7명의 민주당 후보, 민주당 이제 상원 의원들이 쥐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대신 셧다운이 안 되면 거기에 대한 모든 책임은 민주당에게 돌아간다. 이렇게 이제 어깨에 짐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의 어떤 추진력을 잠시 좀 제동을 걸고 좀 멈추는 거를 좀 한번 기대를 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 결국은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쪽으로 좀 움직인 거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요 분이 척 슈머예요. 척 슈머. 척 슈머 민주당 대표인데 이분이 진두지휘를 해가지고 통과시키자 이렇게 해서 민주당 10명이 다 찬성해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원하던 7명 이상 플러스 알파로 셧다운 방지 예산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셧다운은 지나갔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20일 날 발표하는 금리 발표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동결을 할지 아니면 인하를 할지, 혹시 모를 기습적으로 인상을 할지. 인상은 저는 뭐 크게 뭐 확률이 낮다고 보는데, 동결 정도나 깜짝 인하할 수도 있어요. 깜짝 인하. 만약에 인하를 해버리면 여기서 급등 나오는 거고요. 예, 급등이 바로 그러니까 3월 20일입니다. 예, 3월 20일 날 나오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아마 별다른 이슈가 없기 때문에 좀 괜찮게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예, 일단은 초록불이에요. 초록불. 예, 일단 초록불이라서 조금 이제 괜찮게 움직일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동결 아니면 깜짝 인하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예, 요 부분을 좀 기다려 보자. 이러면 순식간에 이제 시황관이 어느 정도 긍정 흐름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기술적으로 봤을 때 여 근처에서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올라갈 확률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시황 자체는 안 좋다. 예, 시황 자체는 안 좋다라고 했는데 이제 시황이 지금 싹 다 셧다운 통과되고 지금 좋은 쪽으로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좀 긍정적으로 보면서 진행돼야 된다. 그러나 이렇게 한 방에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거는 그림이 잘 안 나옵니다. 또 흔들흔들 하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에 맞춰 가지고 장투하실 분들이랑, 장투야 뭐 상관없죠. 그냥 쭉 끌고 가면 되니까. 대신 이제 스윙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스윙에 맞게 매매를 좀 하시면 된다. 그래서 미국장 하실 분들은 여기 밑에 제 연락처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 저희 뭐 회원 가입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좀 다르죠. 장투는 계속 모아가야 되고 좀 끈기가 있어야 되고, 뭐랄까 좀 밀도가 높은 뭐랄까 은근한 불, 은근하게 불, 잘 안 식으면서도 아주 뜨겁지도 않은데 계속 이렇게 열이 나오는 불이라고 본다면은, 스윙은 그냥 싹 한번 집약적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구간 구간 한 방씩 당겨주는 거, 수익을 당겨주는 요런 또 맛이 있습니다. 계좌를 스윙 장투에 좀 나눠서 이렇게 하시면 좀 더 낫죠. 근데 너무 뭐 복잡하다, 아니면 뭐 운영할 자금이 그렇게까지는 안 된다 하면은 한 우물만 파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까지도 조금 호재로 볼 수 있기 때문에 3월 지금 17일 월요일부터 3월 20일 금리 발표 나는 거기까지는 굉장히 좀 우호적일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4월 2일 날 4월 2일에 트럼프가 관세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때에는 고집을 안 꺾을 것 같아요. 미국이 여기서 고집을 꺾어버리면은 지금 미국이랑 공동 전선이라 그래야 되죠. EU, 유럽 국가들, 그리고 뭐 멕시코, 캐나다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중국. <coughs> 지금 모든 어떤 관세의 최종 타겟은 어디냐면 중국이에요. 중국. 중국만 무너진다면 EU도 미국 말 잘 들을 거고, 캐나다나 멕시코로 건너오는 불법 이민자들도 막으면 막는 거고, 그리고 이제 마약류 이런 것들도 다 해소가 된다고 봅니다. 미국에서는. 그래서 최종 목표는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 지금 어려워요. 중국 지금 경기가 많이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트럼프가 원하는 방향대로 좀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황 좀 하고요. 그래서 다음 주는 뭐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있잖아요. 여기 깨버리면 이거 뭐 괜찮을 것 같다라고 봤는데 좀 올라가는 척 하다가 왔다 갔다 하다가 깨버리잖아요. 깰 땐 분명히 또 뭔가 이유가 있겠죠. 깨버리면은 이제 본격적인 이제 하락 침체 구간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하락 구간. 좀 더 올라가든 뭐 상관없어요. 여기가 기준이야 이제. 여기가 정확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가 저점이 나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국장 이제 단기 매매나 스윙할 때는 이런 거 이제 딱 뜨면 저점 나왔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저점이 나왔다는 건 이제 손절선도 이제 기준이 되는 거고, 손절선도 딱 잡히죠. 그리고 이제 언제 수익 실현해야 되나 언제 잘라야 되나 이게 지금 다 나왔기 때문에 여기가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척 슈머라는 사람은 그러니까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트럼프 대통령한테 한 방 먹이자. 트럼프 지금 행정부를 잠시 이제 셧다운 이걸 한 방 먹이면서 이제 뭔가 정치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거가 필요했다고 봅니다. 척 슈머라는 저 노회한 저 정치인이 연륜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7명, 그러니까 10명이 지금 다 지금 10명 상원의원이 다 동의를 해버리는데 이제 같이 가자 이렇게 한 거죠. 끌어당긴 거죠. 척 슈머 이제 척 슈머가. 근데 원래는 딜을 좀 하거든요. 예, 우리가 10명 다 동의해 줄 테니까 깔끔하게. 예, 그럼 우리한테 뭐 줄래? 예, 이게 돼야 되는데 이런 걸 안 했어요. 그럼 안 해주면 우리 이거 이번에 셧다운해서 한 방 먹어라. 한번 두들겨 맞고 다음에 뭐 또 통과하면은 우리가 해주든지 말든지 우린 모르겠다 이래 버릴 텐데, 뭔가 뒤에서 딜이 있었겠죠. 예, 뒤에서. 예. 하우스 오브 카드라는 그 미국 드라마 보면은 그 많이 나옵니다. 그런 거. 예, 자기들끼리 막, 예, 부통령 누가 누구 누구 시킬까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인선 뭐 자금 어디에 쓰냐 이런 거를 뒤에서 미리 다 해놓고, 예, 앞에서 싸우는 척 하다가 뭐 다 이렇게 넘어가 버려. 예. 그래서 이런 딜이 좀 없었는지 좀 단순히 셧다운 되면 다 민주당 책임이라는 그게 무서워가지고 이 상원의원 10명을 다 이끌고 동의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셧다운 통과, 이렇게 너무 단순하게만 생각할 필요가 있나. 아, 물론 이제 보는 표면적인 건 셧다운 통과죠. 예, 누가 통과시켰냐? 척 슈머가. 왜? 욕먹기 싫어서. 끝인데 그 뒤에 뭐 없나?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어요. 예, 뭔가 딜을 한 게 아닌가. 이런 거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 나중에 뭔가, 예, 뜬금없이 뭐 민주당 쪽으로 뭔가 좋은 게 온다거나 뭔가 가는 게 보이거든요. 그럼 아, 그때 이거 때문에, 예, 이런 거를 받은 게 아닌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고 오늘 전부 마치겠습니다. 예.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